자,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조지아입니다. 오늘 제, 제, 제 동생에게 이제 친구이자 동생이 이제 <laughs> 비제이 조지아 따까리와 함께 예, 피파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다시 해봐.
안녕하세요.
아, 자, 자, 시작해, 시작해. 준비 완료.
발라주러 가겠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해리케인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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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때렸어요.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아, 골키퍼가 너무 잘해.
다이빙 캐치.
뭐야?
아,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너무했어.
야, 개새끼야.
너무했어.
명백한 페널티킥이 맞습니다.
<laughs> 너무했어.
어, 나
자, 지금 최종 수비수가 무리한 수비를 해서 카드가 나올 거라고 봤습니다만 그냥
넘어가야죠. 어,
어.
반칙만 선언됐습니다.
<laughs> 내가, 내가,
어, 예,
아, 글쎄요. 저
내가 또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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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칙은 카드를 줘도 무방한 상황인데요.
막을 수 있어?
뭐
네.
막을 수 있어?
어쨌든 선수 입장에서는 다행입니다.
아이, 어.
못 막아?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아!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으아, 이런 젠장. 제가 곧 이 점 낼 겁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낼 수 있어? 못 내잖아.
또 제가 발라줘야죠.
못 내잖아. 이점 못 내잖아.
리플레이 보시죠. 페널티
이건
오케이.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자, 오케이. 아하, 아하.
마리오 만주키치.
어, 이거? 오케이.
찬스죠.
아,
들어갔어요.
어, 나이스.
씨, 안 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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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발라준다 했죠, 제가.
<laughs>
금방 발라줄 거예요.
야, 이런. 말도 안 돼, 이거. 아, 잠깐만.
금방 발라줄 거라고 제가 말했어요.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맞아요.
그런 축구의 그림을 보여줬어요.
자, 슬라이딩 태클, 슬라이딩 태클. 뭐야?
유벤투스의 프리킥.
반칙이야?
파울이야.
반칙이야?
파울이야.
반칙이야?
파울이야.
아, 안 돼! 아.
진짜. 아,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뭐야, 뭐야. 아, 왜 못 받아. 뭐야. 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뭐야.
동점이네, 동점.
동점이야? 아, 이런. 아, 일 대 일.
아, 또 발라주러 갑니다.
일 대 일 한 번 더?
제가 또 너무 잘 발라줘요. 알죠? 그냥 발라주러 가야겠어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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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간다, 간다, 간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아이씨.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쿠트로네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하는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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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옐로 카드.
<laughs>
경고가
아.
난 딱지를 받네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야!
아하.
야, 잠깐만.
쿠트로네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하는군요.
또 버튼 잘못 눌렀어. 야, 잠깐만.
이거 퇴장각? 이거 퇴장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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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각?
야!
날?
경기가 끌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퇴장각?
야, 씨, 잠깐만.
레드카드가 나옵니다.
아, 이러면 조금 힘들어지겠는데요.
이제 열 명밖에 안 남았어. 저 팀은 망했어요.
경기를 뒤집기 쉽지 않아졌습니다.
아, 내 여기서 S 눌렀어.
<laughs>
<laughs> S 눌렀어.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어, 페널티, 페널티 인정?
파울입니다. 자, 이미 경고를 받은 상태에 손이 주머니로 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인정? 인정. 자, 자, 발라주러 가겠습니다. 제, 제 골이군요.
자.
유벤투스의 킥오프입니다.
자.
파울로 디발라.
아, 페널, 페널.
오케이. 채널 없어.
경기 초반 반칙, 주심이 선수에게 구두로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주심의 별다른 액션이 없으면 바로 프리킥 가도 됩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수비수 제쳐냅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laughs> 발라주러 가라, 발라주러 가요.
적절한 위치 선정, 뛰어난 점프력, 아주 깔끔한
에리코. <laughs>
아니, 씨, 잠깐만.
헤딩입니다.
아, 정말 타이밍, 임팩트 절묘했습니다.
와우, 미쳤다.
네, 절묘한 헤딩골입니다. 키퍼가
맞아요.
아,
완벽하게 당했습니다.
와, 미쳤네요.
유벤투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유벤투스 내가 어제 발라버려야겠네, 한번.
어떻게 존나 빨라. <laughs>
아이, 아, 뭐야?
오! 오!
어, 야,
오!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야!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laughs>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요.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아주 절묘한 타임 타이밍.
아, 이런 골을 실점하다니요.
또로로로로 공이 굴러가요.
골키퍼의 책임이죠.
또로로로로 공이 굴러가요.
네, 이건 뭐 치명적인 실수죠?
또로로로 공이 굴러가요.
네.
안 돼.
또로로로 공이 굴러가요.
아, 안 돼!
머리가 좋아요.
아, 뭐야, 뭐야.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만주키치.
뭐야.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
누가 프리킥이야?
오케이, 우리 거야.
누가 프리킥이야?
옐로카드, 옐로카드 각이죠? 옐카 각이죠? 옐카 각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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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예.
<laughs> 옐로카드 아니야?
골키퍼 프리킥을 그대로 잡아냅니다.
오케이.
만주키치 때렸어요.
좋았어. 아, 이런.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아,
이 코너, 코너킥을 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골키퍼 그대로. 자, 동철이.
키엘리니
오케이.
아이씨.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아, 요리스 잘해. 아, 아, 이런. 아니, 진짜 움직이지 마, 새끼야.
슛! 키퍼의 방어율
또
아, 슛, 슛 안
좋습니다.
막아내네요.
박았네. 아, 이런.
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또 한 번 코너킥.
자, 밀지 마, 이 새끼들아. 슛.
그대로 키퍼 방어 알리 알리의
아, 슛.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골입니다.
<laughs> 이겼다. 자, 세리머니. 세리머니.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laughs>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
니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자, 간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한 골차 승부로 흘러갔었는데 이 대 일 스코어, 후반전엔 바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전반전 피니쉬.
와우.
바뀔 가능성 절대 없어.
전반전에 토트넘 아주 멋진 경기력이었거든요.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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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나. 격차고. 아, 씨, 저 자식, 저, 저 새끼, 이거 개새끼.
네, 반칙이죠.
뭐야? 반칙이야? <laughs>
토트넘 홋스퍼 노란색 딱지를 받아듭니다.
아, 나 미치겠네. 저, 저 심판 새끼 패주고 싶네, 진짜.
네, 충분히 노란색 카드가 나올 만했습니다.
아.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왜 안 돼, 갑자기. 아, 아, 됐다.
오케이, 잡아, 잡아. 아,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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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케이. 좋았어. 잡고. 뭐야?
자,
열렸습니다.
오케이, 골!
뭐야?
자,
열렸습니다.
오케이, 골!
뭐야?
자.
열렸습니다.
오케이, 골!
그리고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뭐야, 이게 돼?
골, 골,
동점골.
이게 돼?
랄랄랄랄랄라.
이게 돼?
봐봐요. 골키가 장애인이에요.
자, 지금 리플레이를 보시면 황당할 텐데요.
장애인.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디딤발 슛으로 골을 넣었어요.
골키퍼가 빗장도 다 열어놓고 도어락도 다 풀어놓고 그냥 나가 있었습니다.
맞죠?
그렇습니다. 키퍼가 골문을 비우고 나와야 되는
좋았어. 알리. 오케이.
엑센. 아하.
블레이즈 마튀디.
어, 반칙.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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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칙이야?
이건 내가 봐도 반칙이다.
반칙을 범하는군요.
인정?
옐로 카드.
<laughs>
아.
경고가 주어집니다.
옐로 카드를 한 판에 몇 개씩 맞는 거야.
좋지 않은 반칙이었어요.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자꾸, 자꾸, 오케이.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드롭킥 하고. 오케이. 아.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그, 리, 스, 티, 아, 누.
터치아웃, 유벤투스의 스로인.
아, 이거 터치아웃이네.
산드로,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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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laughs>
좋은 기회!
오케이.
안 돼! 나갑니다.
와! <laughs> 좋았어, 좋았어.
예.
오케이.
자, 이거는 제 실수예요.
오케이. 세리머니. 세리머니 한번 하고. 자, 좋았어.
이건 그야말로 작품이군요.
좋았어. 여기서 좀 더 조심해서.
빌드업 과정 자체가 매우
좋은 응원 보내주고 있습니다.
어허.
결정적인 순간에 패스를 끊어냅니다.
아, 정말 한 골 넣은 것 이상의 가치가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태클로 가로챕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차고서. 길게 차고. <laughs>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아, 졌다, 이거.
시간 끌기 어때?
잡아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아.
주심이 휘슬을
아,
<laughs>
불면서 경기 종료시킵니다.
이게 좀, 아, 형아, 이거 솔직히, 아, 와, 이거 했잖아.
자, 나의 승리로 여기서 방송을 끝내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였습니다.
<laughs> 마지막 경기 나의 승리로. 응? 어? 내 마지막 경기는 나의 승리로 끝나야 되는 거야, 항상.
지랄하고 자빠졌네.
조금 어떠신가요?
지금 제가 봐준 거예요. 왜냐면 이 형이 방송을 했는데 제가 다 이겨봐요. 네? 방송이 아니죠, 이거는. 네? 그쵸? 맞죠?
아, 내가 다 이겨야 그게 내 방송이 되는 거지, 안 그래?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그 저희 형이 다 이겨야지 형의 방송이 되지. 제가 다 이기면 제, 저의 방송이 되기 때문에 어 저희 형을 일부러 봐줘서 이기게 한 겁니다.
예, 제 동생이 지랄이었고요. 여기까지 조지아였습니다.